한 번 더 기회를 드리고, 오늘도 만약에 이거 아니다 싶으면 이제 얄짤 없어요. 네. 자, 안녕하세요. Nami입니다. 네. 어, 오늘은 한번 백마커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음, 일단 뭐 미리 말씀드리면 백마커만 관련해도 사실 한 시간 떠들 수 있어요. <laughs> 백마커 룰이 정말 간단하고 쉬운 것 같아 보여도 어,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 백마커로 인해서 발생되는 현상들이 정말 다양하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상황별로 또 다르고요. 백마커 룰이 우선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니면 백마커 룰이 우선시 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네. 또 백마커 룰을 수행하지 못해서 백마커가 사고를 냈음에도 백마커가 욕먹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다양한 경우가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음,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한 번에 정의 내릴 수 없다는 거, 네, 요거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제 영상인데요. 어, 백마커 님이시다이라는 영상, 네, 이월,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 일 날 만든 영상인데, 요거 보시면 제가 구 분짜리 영상으로 짧게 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놓은 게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왜 백마커에 대해서 미리 뭐 영상을 만들지 않았냐 하시는데, 사실은 만들긴 했었어요. 옛날에 백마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고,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마커가 바로 비껴줄 필요 없다. 백마커도 자기의 레이스를 하고 있는 도중에는 코너 두 개, 세 개, 심지어는 두 섹터까지도 네, 어, 선두권 차량을 물고 갈 수 있다. 물론 두 섹터 정도 물고 가려면 뭐 시가지 서킷이어야겠네요. 뭐 싱가포르라든지 모나코 같은 서킷이어야 될 텐데, 어쨌든 중요한 건, 네, 백마커에게 너 백마커니까 저리 꺼져, 너 절로 나와, 나 방해하지 마 라는 식의 주행은 하면 안 된다 라는 영상의 글이었, 어, 영상이었거든요, 과거에. 어쨌든 많은 분들이 백마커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을 텐데 사실은 찾아보면 영상은 있었어요. 네. 자, 이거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요. 네, 영상 구 분짜리니까 짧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새로 한번 또 얘기를 해보죠. 어, 천구백팔십이 년 독일 그랑프리, 여기 호켄하임링이죠. 과거에는 호켄하임링 그 직, 직진 끝나는데 뒤로 숲으로 들어가서 쭉 한 바퀴 돌고 나와가지고 엄청 길었었는데, 그 숲으로 돌고 나오는, 회전해서 나오는 그쪽 시케인, 네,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어떤 사고가 있었냐면, 요 노란 차가 backmarker, 이게 넬슨 피케일 거예요 아마. 넬슨 피케가 이렇게 브레이킹 브레이킹 하는데 backmarker가 먼저 원래 앞에 있었다가 비껴주는 척 하면서 뒤로 들어가서 브레이킹 일찍 하고 사고 내지 않게 해서 뒤로 들어가야 되는데 backmarker가 잘 수행을 못했죠. 그래서 이 시케인에서 어, 넬슨 피케는 에이 backmarker가 알아서 피해주겠지 하고 쑥 들어갔고, backmarker는 야 나 아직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하다가 이제 사고가 났어. 백 퍼센트 backmarker 잘못입니다. 네, backmarker가 조금 더 안전하게 브레이킹 일찍 하고 넬슨 피케가 주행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야 되는데, 어, 결과는 망했죠? 망했죠. 차 다 부서졌고요. 네. 끝나고 넬슨 피케가 내리자마자 뭘 했느냐, 어떤 행동을 했느냐, 막 따져. 너 뭐 하는 거냐, 왜 안 나오냐. 그리고 승, 성질이 나니까 따라가서 이제 때립니다. 밀고 밀치고 발로 차고. 네, 이게 이제 최악이거든요. 어, 잘못은 이 사람이 했는데 욕은 이 사람이 먹죠. <laughs> 그러니까 backmarker 룰을 수-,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 왜 수행하지 못했느냐? 어, 나는 요 정도면 비껴줄 줄 알았고 요 정도면 상대가 나한테 들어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서로 생각 사인이 미스냈고 사-, 서로, 어, 뭔가 합의 맞지 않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어, 이 사람도 잘못이에요. backmarker면 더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보내주는 것도, 음, 좋았을 것 같고, 넬슨 피케도 만약에 이 시케인에서 끝까지 끝까지 안 비켜준다면 핸들을 먼저 꺾지 말고 최대한 그래도 아우씨 욕이 나오더라도 참고 어떻게 해서든 차를 살렸어야죠. 음. 그리고 또 때리지도 말았어야 되고요. 어쨌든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 넬슨 피케의 이런 행동은 욕을 먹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backmarker가 잘못이냐 누구 잘못이냐 뭐 판가름하기가 애매해졌죠. backmarker 레이스상으로는 backmarker 잘못인데 레이스 끝나고 보여줬던 추태는 네, 피케의 잘못이 크니까요. 한번 이번에는 오콘 한번 볼까요? 이천십팔 년 브라질 그랑프리인데, 어, 오콘은 backmarker고 막스는 선두 일 등 차량이었습니다. 이때, 어, backmarker였던 오콘이 타이어를 새 걸로 갈, 갈고 나와서 엄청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 상황에서 선두였던 차량이 막스 차량을 밀어버렸어요, 오콘이. 그러면 누구 잘못인가요? 당연히 오콘의 잘못이죠. 아무리 backmarker여도 backmarker 타이어가 더 새 거고 빨라도 어, 코너를 돌아나가는 도중에 선두권에 있는 차량을 밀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건 사실 한번 볼까요? 네. 오콘이 backmarker인데 unlap을 시도했고 unlap 시도하는 도중에 세, 사바사가 걸렸고요. 사바사 걸리는 도중에 이제 막스 베르스타펜이 어, backmarker였던 오콘의 자리를 안 주면서 닫아버렸죠. 안 주면서 이제 오콘이 갈 곳이 없어버리자 이제 깐 건데 페널티는 오콘에게 들어갔어요. 오콘이 이게 잘못했다라고 이제 페널티는 들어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막스에게 멍청하다 그랬죠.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 차가 여기서 unlap하고 있는 차 굳이 추월하는 거 막겠다고 라인 안 주고 여기를 닫아버려가지고 사고가 나갖고 네 일 등이 날아가지 않았느냐.
그래서 막스가 진짜 욕을 많이 좀 멍청하다는 비난을 좀 많이 들었었던 대회였는데, 심지어 막스가 끝나고 오콘 그 체중 재고 있는데 따라가가지고 막 몸으로 밀치고 막 그래가지고, 어, 여기, 여, 한번 볼까요? 여기 있다. 어, 체중 재고 있는데 막스가 가가지고 몸으로 밀어버렸어. 이렇게. 요 행동 때문에 막스가 이제 또 징계, 추가 징계를 받았죠. 그러니까 backmarker 때문에 사고 나서 억울하고 내 일 등이 날아간 게 기분이 나쁜 건 이해하는데 이런 행동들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 이거 레이싱 매너에 어긋난다는 거. 그리고 어, 막스가 잘못이 없음에도 욕을 먹었던 이유는 굳이 backmarker unlap하는 거 보내주기 싫어가지고 어, 여기서 in을 닫아버렸다는 거. 그래서 까여서 날아가서 레이스 망했다는 거. 요거는 조금 어, 레이스 경험이 적고, 네, 너무 아쉬운 결과였죠. 브라, 브라질에서 막스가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무조건 일 등이었거든요, 이 거리상. 근데 일 등을 날렸기 때문에 참 아쉬운 결과였고, 오콘도 잘한 건 없어요. 아, 오콘도 뭐 억울해하고 뭐 기분 나빠하고 할 게 아니고, 오콘도 아, 막스 같은 성격의 드라이버가 닫아버리면 뒤로 들어가는 선택도 나쁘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라고 보기 힘들죠. 규정상으로 보면 오콘이 백 퍼센트 잘못인데, 어, 내가 만약에 막스라면 나는 unlap 시켰을 거야. 그냥 오콘 앞으로 갈 수 있게 보내주고 한 공간 줬을 거야. 어차피 backmarker는 나의 우승을 저지하지 못하니까. 저라면 그랬을 거거든요. <laughs> 어쨌든 서로 생각이 달랐고, 막스는 저보다 더 우월한 유능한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네, 막스가 더 맞는 선택일 수도 있어요. 제가 무조건 맞, 맞을 수는 없죠. 이번엔 한번 이천육 년 네, 중국 그랑프리 한번 보죠. 이거 진짜 애매한데 이건 잘 보셔야 돼요. 자, 일단 슈마허 우승했고요. 체커드 받았고 슈마허 우승하는 장면이고, 한참 뒤에 이제 뒤에 알론소도 있네요. 한참 뒤에 이제 후미권 중간 드라이버들 이제 막 들어오는데 한번 보시죠. 어떤, 어떤 결과 펼쳐졌는지. 자, 한참 뒤에 이제 요 중국 그랑프리, 네, 요 시케인 우, 좌회전 우회전 시케인 지나서 크게 그 자이언트 코너 뺑 골뱅이 코너죠. 골뱅이 코너 뺑 돌아서 이제 메인 스트레이트, 아, 백 스트레이트죠. 백 스트레이트 크게 돌아가는 그 직진 구간인데, 어, 여기서 이제 지금 하필드하고 젠슨 버튼이 경합 중이었어요. 근데 경합 중인데 앞에 backmarker들이 좀 있었어요. 이게 아마 요, 요 차도 backmarker고 요, 요 차도 backmarker입니다. 요 두, 차 두 대가 backmarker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 혼다의 사토인데, 사토가 직진으로 가다가 옆으로 빠져서 뒤에 배틀하고 있는 이, 이 차들은 선두권 차량이고 이 차는 backmarker거든요. 그러면 가장 이상적인 게 backmarker가 어, 가장 이상적인 게 직진이 끝나는 브레이킹 지점에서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브레이크를 일찍 해서 이 두 차가 경합할 수 있도록 조건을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사토가 어떻게 했냐면 어, 나 바깥쪽으로 넓게 크게 돌 거야. 나 백마커지만 너 여기서 보내주지 않을 거야. 라고 이제, 어, 막아버리죠. 그래가지고 뒤에 있던 젠슨 버튼이었나, 이 차가? 젠슨 버튼이 브레이킹을 갑자기 강하게 해버렸고, 브레이킹을 강하게 해버리니까 뒤에서 오던 차에 다쳐서 스핀을 해버리는데, 그래서 사토가 이 앞에 차도 이게 아마 백마커였을 텐데, 백마커, 이, 팽, 이, 이 빨간 백마커는 코스아웃 해버렸죠. 그래서 뒤에 오는 차들이 배틀을 할 수 있게 충분히 자리를 줬는데, 요 사토는 어, 난 뭐 백마커든 뭐든 상관없어, 내 맘대로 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타다가 이제 선두권 경합하고 있는 차들을 스핀시켜버리는, 네, 부딪혀서 서로 망하게 하는 요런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사토가 이때 디에스큐 당했어요. 이게 막랩인데 어, 사토의 결과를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사토, 너는 이번 경기에서 기록을 삭제하겠어. 전부 다 삭제시키고 디에스큐, 너는 여기서 탈락이야. 여기 출전한 기록을 다 삭제해서 없애버릴 거야 해서 사토가 이때 중징계를 먹었죠. 네, 디에스큐를 먹고 경기 결과가 삭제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젠슨 버튼이 망하고 어, 경기가 엉망진창이 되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백마커의 백 퍼센트 잘못이죠. 그리고 요 막스 베르스타펜하고 오콘 같은 경우도 백마커의 잘못이고, 어, 넬슨 피케하고 사, 살라자르, 네, 요것도 백마커의 잘못이고, 백마커의 잘못인데 피해는 누가 가나요? 선두권에 갔죠. 젠슨 버튼한테 가고, 막스한테 가고, 넬슨 피케한테 가고. 그렇기 때문에 백마커 룰이 참 어려운 게, 일단 피해야 돼요. 일단은 선두권 차량이 백마커가 뭔가 실수할 수 있다, 혹은 뭔가 안 비켜줄 수도 있다, 혹은 뭔가 놓쳐서 내가 백마커 힘을 인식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레이스가 어려운, 어려워요. 그래서 실제로 백마커가 발생을 해버리면 선두권 차량들이, 어, 참, 참고로 잠시만요. 참고로 이 영상 보시면 어, 마사가 베텔에게 백마커임에도 똥을 뿌린 경기예요. 이 러시아 경기가 이천십칠 년 러시아 경기가 이게 막랩이거든요. 보타스하고 마, 어, 막스 베르스, 아, 베텔하고 사이에 이 마사가 꼈는데 마사가 베텔한테 똥 뿌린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백마커가 선두권 경쟁 차량한테 충분히 똥도 뿌릴 수 있고 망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백마커를 참 잘 피해가는 것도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백마커는 무조건 네가 룰을 지켜, 무조건 뭐 저리 꺼져, 저리 나와 이런 게 아니라 백마커가 뭔가 실수할 수 있고, 백마커가 뭔가 언랩을 시도할 수 있고, 백마커가 뭔가 지금 상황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저 백마커를 조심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서 실제 선수들도 백마커를 추월할 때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 심하면 이 초 이렇게도 손해보고요. 싱가포르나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백마커 때문에 사 초에서 오 초까지도 손해를 봅니다. 시가지 서킷들은. 선두권 차량이 그 빠른 에프원 차로 사 초에서 오 초를 손해봐요.
왜? 망하기 싫으니까. 저 backmarker 때문에 내가 엉켜가지고 망하기 싫으니까 최대한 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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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리고 사려서 사 초를 손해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스는 항상 어, 끝까지 알 수 없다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backmarker가 갑자기 나타나서 똥을 뿌리는 경우가 많아서 어, 선두권 배틀이 갑자기 막 엉망진창이 되고 막 누가 스핀하고 누구 윙이 깨지고 막 이런 경기가 있어서, 그래서 backmarker도 참 어렵고, 어, 네, backmarker가 맞는지 틀린지가 참 판단하기도 어려운 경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 경기 한번 보시죠. 이 경기는 이제 장플러스님하고 병찬님 그 컵카, 포르쉐 컵카였는데, 장플러스님이, 네, 이거는 방준형님 영상입니다. 네. 중요한 건 제가 이 영상을 다 보려는 게 아니라 장플러스님이 병찬님 뒤로 붙어가지고 slipstream 받으려다가 어, 병찬님이 backmarker니까 아, 여 직진해서 악셀을 떼고 스로틀 살짝 떼고 가만히 있으면 backmarker니까 알아서 지나가겠지 하고 스로틀을 뗐는데 장플러스님이 그걸 못 보고, 네, 스로틀을 뗀지 인식을 못하고 밀어버리는, 네, 여기 보시면 병찬님을 스로틀을 뗐는데 그걸 인지를 못하고 밀어버리는, 네, 요런 영상입니다. 요건 백 퍼센트 장플러스님의 잘못이죠. 병찬님이 backmarker였음에도 불구하고 선두권 차량이 밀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선두권의 차량의 잘못이거든요. 그러니까 장플러스님, 아니 내가 선두인데 backmarker가 알아서 잘 비켰어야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slipstream 붙으려고 최대한 이득을 보려고 시도를 했고, 그 이득을 보려는 순간에 병찬님하고 사인 미스로 병찬님은 아 이제 악셀 떼야지 하고 악셀 뗐는데 사인 미스로 딱 부딪혀서 병찬님을 돌렸으니까 이건 백 퍼센트 선두권에게 페널티가 들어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backmarker가 잘못했다, backmarker가 잘못이 있으니까 너는 항상 고쳐라 라고 말하기 전에 내가 선두권 차량이었을 때 backmarker를 만났을 때 혹시 내가 피해를 받지는 않을까, 혹시 내가 어, backmarker를 무시할 수 있, 무, 무시하거나 아니면 저리 꺼져라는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은가, 혹은 backmarker를 어, 너무 우습게 보지는 않는가, 이런 좀 그 생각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규정 중에 backmarker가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아니 두 바퀴란다. 두 코너에서 세 코너 정도는 선두권 차량을 약간은 물고 갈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backmarker를 만나면 만나는 순간 backmarker가 즉 비껴주는 게 아니고 backmarker가 어, 두 코너에서 세 코너 정도는 backmarker 수행을 안 하고 좀 버틸 수 있어요. 실제 경기에서. 근데 또 이 말이 백 퍼센트 맞느냐? 그것도 안 되죠. 왜냐하면 backmarker가 너무 실력 차이가 현저하게 떨어지는데, 실력 차이가 너무 많아서, 많이 실력 차이가 나서 코너 두 개는커녕 코너 하나만 지나도 이미 막 닿을랑 말랑 가깝게 붙어버리는데, 어, 난 backmarker지, 난 잘 못하지만 backmarker니까 무조건 두 코너, 세 코너 내가 버텨야지 라는 마음으로 타면 안 되는 거죠. 실력이 현저하게 차이가 난다면, 아, 내가 실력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니까 코너 하나만 지나가도 저 사람이 확 붙겠네? 잘 피해줘야지 라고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죠. 규정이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건 제 거 영상인데요. 제가 backmarker 이천십육 년 팔월 달이요. 제가 backmarker 된 영상인데, 이 트랙이 워낙 짧기도 했고 제가 실수해가지고 backmarker 냈었을 때요. 네. 오 등인데 backmarker입니다. 심지어 일 등이 너무 잘 탔었네요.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제 블랙, blue flag가 뜨고 메인 스트레이트 지나는데 뒤에 차 두 대가 있는데 안 비켜주죠. 뒤에 차가 이제 국가님하고 다른 어떤 선두권 템페스트님인가 뭐 하여튼 선두권 차량이 이렇게 막 배틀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 일 초 이상 차이가 나겠다라고 인식을 했고 안 비켜주고 있어요. 계속 안 비켜줘요. 그래서 코너 하나 지났고 코너 두 개 지나고 그래도 안 비켜주죠. 네, backmarker 룰을 지금 수행하지 않고 있죠. 코너 세 개 지나고 이렇게 갑니다. 저는 어, 이 정도 거리면 내가 아직 backmarker를 수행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인식을 했고 최대한 버텨서 많이 가까이 붙었을 때 비켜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너 네 개, 코너 다섯 개 지나는데 뒤에 둘이 경합하다가 사고 났어요. 선두권 차량이. 그러면 저는 이제 backmarker에서 벗어나는 거죠. 다행히도 둘이 사고 났기 때문에 저는 backmarker는 이제 풀립니다. 풀려버렸죠. blue flag가. 그런데 다음에 몇, 몇 대, 어, 몇 바퀴 더 달리고 난 다음에 이제 또 봤더니 아까 그 망했던 국가님 선두권 차량이 또 붙었어요. 엄청 잘 타셔가지고 망했는데도 다시 와서 또 붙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달리고 있는데 어, 이 자이언트 코너 지나가지고 아, 어, 어떻게 보내주지? 어떻게 보내주지? 어떻게 보내주지? 긴장하다가 야, 여기서 그냥 코스아웃 해갖고 넓게 돌자, 넓게 돌자, 넓게 돌자. 최대한 방해 안 되게 속도 줄이고 악셀 떼죠. 여기서 보면 악셀 떼고 네, 최대한 넓게 돌자, 넓게 돌자, 넓게 돌자, 넓게 돌자 하고 어, 지금 악셀 살짝 붙어가지고 이 차가 가속이 늦기 때문에 악셀 미리 밟고 코스 진입해서 국가님 보내고 뒤로 들어가는데 이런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backmarker가 됐다고 무조건 보자마자 일 초 만에 뭐 비껴줘야 되는 것도 아니고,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경차였기 때문에 더, 더 버틸 수가 있었던 거고요. 에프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실력대가 비슷한 서로 어느 정도 서로의 실력을 알고 있는 backmarker가 왔을 때는 두 코너, 세 코너 정도는 내가 backmarker에게 묶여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셔야 되고, 네. 상대가 현저하게 실력 차이가 많이 벌어진다면 상대가 좀 기왕이면 비껴주는 쪽으로 선택해주는 게 고맙죠. 하지만 그런 선택을 하지 않더라도 일 초 만에 너가 비끼지 않았어? 너 backmarker 룰 수행 안 해? 일 초 만에 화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backmarker 룰이라는 걸 적용해서 심판을 하더라도 어, 유예 기간이라는 게 있고, 그 유예 기간이 한 두 코너 정도, 세 코너 정도, 그리고 시가지 서킷 같은 경우는 뭐 한 두 섹터 정도까지도 유예 기간을 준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많은 다양한 얘기들, 이런 많은 그 히스토리를, 히스토리들을 하루아침에 단번에 그냥 무슨 껍질 깨고 나오듯이 알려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네가 맞다, 내가 맞다, 네가 틀리다, 내가 틀리다 이런 거 따지기 전에 어떻게 하면 레이스 망하지 않고 backmarker와 사이가 나빠지지도 않고, 어떻게 하면 backmarker가 잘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서 backmarker분도 backmarker 나름대로의 레이스를 펼치고 나도 나의 나름대로의 레이스를 펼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면 정답은 있습니다. 네, 정답이 있으니까 꼭 고민해 보시고, 어, backmarker는 음, 뭐 무시의 대상이 아니에요. 네, 잘 이끌어주고 잘 존중해주고 그의, 그들의 레이스도 네, 펼칠 수 있도록 잘, 어, 기회를 줄 수 있는 네, 그런 매너 있는 레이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음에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에스엠파이브님 댓글 감사합니다. 네.